네, 안녕하세요. 오늘 부동산 설명남 TV가 소개드릴 내용은 경기도 안양 평촌에서 분양하는 평촌 어바인 퍼스트 더샵의 분양 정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촌 어바인 퍼스트 더샵 분양 홈페이지입니다. 5월 19일 오픈되었고요. 홈페이지 주소는 평촌어바인퍼스트더샵.kr입니다. 각종 문의사항은 1644-9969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업개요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954-20번지 1원에 위치하게 되고요. 공급규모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까지 5개 동으로 되어 있고 세대수 304세대입니다. 총 427대의 주차대수가 되어 있고요. 이 자리는 평촌 어바인 퍼스트 교육용지, 학교 부지가 취소되면서 그 자리에 아파트가 분양이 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평촌 어바인퍼스트 1단지 안쪽에 위치하게 되는 평촌 어바인퍼스트 더샵이고요. 인근에 호원 초등학교, 평촌 학원가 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평촌 생활권이다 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장 위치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954-20번지, 인근의 홈플러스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총 304세대 중 일반 분양 164세대 분양되고요. 59 타입과 103 타입 두 가지 타입이 분양이 됩니다. 네, 프리미엄 살펴보겠습니다. 평촌 어바인퍼스트와의 대단지 인근에 위치하게 되는 신흥 주거타운에 있다 라는 내용, 그 다음에 사통팔달 교통, 금정역, 범계역 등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 예정이다. 평촌 생활권이다 라는 부분과 교육환경, 호원초, 신기중, 호계동 중의 도보통학권, 생활인프라, 홈플러스, 호계종합시장, 롯데백화점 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단지 내 조경을 좀 많이 신경 써서 하겠다라는 내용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사계절 아름다움을 담아낼 꽃들 가든 예정인데요. 이렇게 꾸며보겠다라는 참고 자료이고요. 분수가 있는 산수 정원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커뮤니티 살펴보겠습니다. 단지가 작다 보니 304세대다 보니 커뮤니티는 기본 커뮤니티, 이 정도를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트니스, 필라테스 운동 공간과 GX룸, 실내 골프 연습장, 그 다음에 독서실 공간, 오픈 스터디룸, 코인 세탁실, 그 다음에 사우나, 주민회의실, kids play zone, 운동, 학습 관련된 기본 공간을 배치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스템 어필하고 있는 거는 이제 IQ텍이라고 하는데 우리 이제 IoT 시스템, 스마트 시스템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핸드폰으로 다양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스마트 출입 관리, 원격 홈 제어, 연동 서비스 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 동호수 배치도 살펴보겠습니다. 남향에 가까운 배치를 보이는 103 타입과 59C 타입은 약간 서향에 가까운 위치를 갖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참고를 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동호수 배치도 살펴보시면 조합원들이 재개발이다 보니 59 타입을 많이 가져가셨고요. 103 타입이 전체가 다 남아 있습니다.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103 타입은 특별 공급도 없기 때문에 중대형 평형을 원하시는 분들은 2번이 기회다 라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 살펴보겠습니다. 59C 타입 총 16세대 공급되고요. 특별 공급 8세대, 일반 공급 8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네, 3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는 부분 확인 가능하고요. 이렇게 맞통풍 구조의 거실 주방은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유상 품목들 확인해 보시면 붙박이장도 유상 품목, 대형 드레스룸 유상, 엔지니어드 스톤, 대형 아트월 상부 간접 조명 유상, 현관 중문 유상, 바닥 포렌식 타일 유상, 스마트 감성 조명까지 유상으로 되어 있는데 붙박이장까지 유상으로 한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나머지는 통상적인 유상 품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03 타입 총 148세대인데 요 148세대가 전부 일반 공급으로 분양이 된다. 그리고 분양가가 지금 이제 10억 정도 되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안 된다. 그래서 중대형 평형을 원하는 청약 낮은 가점자들은 기회다라는 부분 미리 말씀드리고요. 남향 배치에 가까운 전 타입 확인 가능하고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 알파룸이 따로 있어서 방이 총 4개로 구성되어 있다. 이 부분 특징입니다. 네, 프리미엄 키친 팬트리 옵션형으로 갔을 때 유상 옵션이고요. 예, 인덕션까지 들어가는 유상 옵션. 알파룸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으로 꾸밀 수 있는 거 옵션, 드레스룸 파우더장 옵션, 주방 장식장도 이렇게 옵션형으로 바꿀 수 있다. 예, 기본형 적용 시 엔지니어드 스톤 옵션, 자녀방 붙박이장 옵션, 안방 붙박이장도 옵션형. 네, 프리미엄 엔지니어드 스톤, 바닥 포렌식 타일, 감성 조명 등이 다 옵션인데요. 현관 중문까지 옵션인데 붙박이장과 파우더룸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좀 무상으로 제공해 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은 좀 있지만 기본적인 유상 옵션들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분양 일정 안내 드리겠습니다. 5월 18일 모집 공고가 났고요. 5월 30일 특별 공급이 접수가 됩니다. 5월 31일 1순위 해당 지역인데 여기서 말하는 해당 지역은 안양 2년 이상 거주자이고요. 이분들에서 마감이 안 될 경우 6월 2일 1순위 기타, 여기서 말하는 기타는 수도권 청약이 가능하고요. 6월 3일 2순위 청약, 6월 10일 당첨자 발표, 6월 21일에서 6월 23일까지 계약 일정인데요. 요번에 예상하기에는 딴 세대수가 작기 때문에 안양에서 마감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또 다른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 거고요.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 전략 잘 세우셔서 청약 당첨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편은 이 안양 평촌 어바인 더샵의 청약 정보에 대해서 한번 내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